한국 기술로 개발한 군 정찰 위성이 성공적으로 우주 궤도에 올려졌습니다. 한국군의 독자 정찰 능력 확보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 지역에서 이민자 사백여 명에게 수만 달러를 받고 위장 결혼으로 영주권 취득을 알선해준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전국 규모의 고급 매춘 조직을 운영하다 적발된 한인 세 명에 대해 수사당국이 범행을 입증하는 추가 증거들을 발견하고 백만 달러를 압수했습니다. 엘에이시 개혁안의 핵심인 시의원 수 확대안이 아직 시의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하는 시의원들 간의 이해관계 때문인데 앞으로 육 개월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도요타그룹 자동차 브랜드들이 컨슈머 리포트 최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한국 기술로 개발한 한국군의 정찰위성이 성공적으로 우주궤도에 올려졌습니다. 자세한 소식 황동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Two, one, ignition.
하얀 연기를 일으키며 발사체가 지상에서 치솟습니다. 발사체는 화염을 내뿜으며 우주로 날아갑니다. 이 발사체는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으로 우리 군의 정찰위성을 싣고 있습니다. 정찰위성은 한국 시각으로 새벽 세 시 십구 분쯤 발사돼 페어링 분리 등을 거쳐 발사 십사 분 만에 궤도에 성공적으로 진입했습니다.
Oh, the launch was wonderful. It was a, it was a really good show. Uh, I'm happy for the Korean uh, Space Agency.
발사 후 한 시간여 뒤에는 북유럽 위성 기지국과 정상적으로 교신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쯤에는 국내 지상국과도 교신할 예정입니다. 이 정찰위성은 항공우주연구원과 국립과학연구원, 국내 업체가 주도해 개발했습니다. 설계와 조립시험이 모두 국산 기술로 이루어졌고 부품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량이 국산품입니다.
Accelerating by firing those Merlin engines, but we're still moving really fast.
정찰위성 계획을 세우고 개발에 착수한 지 육 년 만입니다. 이 정찰위성에는 삼십 년 동안의 다목적 실용위성 개발 경험을 통해 얻은 초고해상도 전자광학 적외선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이로 인해 지상 수백 킬로미터 위에서 삼십 센티미터 크기까지 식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군 당국은 이번 발사를 통해 북한의 주요 위협을 독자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최초의 정찰위성을 확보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군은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의 시험 운영 기간을 거친 뒤 내년 상반기 중으로 이를 전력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반덴버그 우주군 기지에서 KBS 뉴스 황동진입니다.
엘에이 지역 이민자 사백여 명에게 수만 달러를 받고 위장결혼으로 영주권 취득을 알선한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연방법무부는 엘에이 지역에 거주하는 남성 앵길버트 울란이 보스턴 연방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울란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위장 결혼 알선 이민 에이전시를 운영하다 적발돼 일당 열 명과 함께 체포돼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체포된 이들은 엘에이와 애나하임, 팜데일 등의 거주자로 필리핀과 브라질 출신 이민자들입니다. 검찰은 울란 등 일당은 엘에이에서 이민 사기 조직을 운영하며 이민자 한 명당 이만에서 삼만 달러를 받고 위장 결혼을 통해 영주권을 받도록 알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위장 결혼 주선과 함께 가짜 세금 보고 등 위조 서류 제출부터 위장 결혼에 참여할 시민권자 고용과 외국인 결혼 상대 접수 등 업무를 분담해 운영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후 결혼 서류를 기반으로 영주권 신청 서류를 이민국에 제출한 후 시민권 인터뷰 연습까지 담당했습니다. 이 에이전시에서 위장 결혼한 사람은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지난해 삼월까지 사백여 명에 이르며 위장 결혼 외에도 참여했던 시민권자가 이후 협조하지 않을 경우 가정폭력 보호법안을 이용해 외국인 배우자가 시민권자 배우자에게 가정폭력을 당한 것으로 위장해 배우자 동의 없이도 영주권을 받아내는 수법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수천만 달러를 벌어들인 것을 확인했다며 유죄가 인정되면 최대 오 년에 최고 이십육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인 등 아시아계 여성을 동원해 매춘을 운영해온 한인 일당 세 명 관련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수사당국이 추가 증거를 발견해 백만 달러를 압수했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스턴 현지 뉴스에 따르면 연방검찰은 이들 세 명 중 실질적으로 포주 역할을 해온 사십일 세 한 리 씨가 성매매 업소를 운영하면서 상세한 기록을 장부에 남겼으며 이로 인해 그들의 범죄 사실이 구체적으로 드러났다고 전했습니다. 또 이들은 케임브리지, 워터타운, 데드햄, 워싱턴 디씨 등에서 매춘으로 벌어들인 백만 달러 이상의 현금을 머니 오더로 바꾸거나 지인들에게 송금하는 방법으로 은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제출된 법원 서류에 따르면 경찰은 이들이 성매매 장소로 사용한 아파트에서 열여섯 개의 휴대폰과 피임도구, 성인용품, 여성 속옷과 임신 테스트기 등을 증거로 압수했습니다. 검찰은 한 리 씨가 이천십사 년 방문 비자로 미국에 입국해 불법 체류자로 살다가 이천십구 년 구월 미 시민권자와 결혼해 영주권을 신청했으나 제출 서류가 허위일 수도 있다고 판단돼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초 연방검찰 매사추세츠 지부는 불법 성매매를 위해 여행을 유인 또는 강요한 혐의로 매사추세츠주 캠브리지의 사십일 세 이하나 씨, 대덤의 유학생 신분인 삼십 세 이준명 씨, 그리고 캘리포니아 토렌스의 육십팔 세 제임스 이 씨 등 세 명을 전격 체포하면서 미 한인 사회는 물론 전국적으로 큰 파장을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이들은 특히 고급 아파트 단지를 임대해 매춘 장소로 사용하면서 성매매 여성들에게 항공편 및 교통편을 제공하고 매춘 장소에서 하루 숙박도 할 수 있도록 해주며 성매매 여성들을 타 지역에서 끌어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성매매 여성들은 대부분 한인을 포함한 아시안이었습니다. 고객 명단에는 선출직 정치인을 비롯해 아이티 기업이나 제약사 임원, 군 장교, 교수, 변호사, 회계사 등 고위층 및 전문직 종사자들이 대거 포함된 것으로 드러났다고 검찰이 밝힌 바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미네소타의 한 주택이 갑자기 폭발해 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미네소타주 세인트폴의 한 주택이 폭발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이 산산조각났습니다. 소방대원들은 오전 여섯 시 십팔 분 폭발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집은 불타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웃 주민들은 조용한 주택가에서 갑작스런 폭발 소리에 크게 놀랐다고 합니다.
I was drinking my coffee and heard that boom, and then I looked out the window there, and uh, well, I heard the sirens, and then I looked out the window, and huge flames shooting up, probably about thirty, forty feet.
소방당국은 차고 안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됐다고 밝히며 집안에 몇 명이 있었는지는 정확히 확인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소방국은 폭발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엘에이시 개혁안 중 하나인 독립선거구위원회 설립이 십일월 주민투표에 상정됐지만 더 중요한 핵심인 시의원 수 확대안은 아직까지 시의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하는 시의원들 간의 이해관계 때문인데요. 앞으로 육 개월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논의 중인 엘에이 시의원 수 확대안, 현행 열다섯 명의 시의원 숫자를 스물세 명에서 서른한 명까지 늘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큰 대도시 엘에이를 대변하는 시의원 숫자가 너무 적다는 데에는 기본적으로 모두가 동의하고 있지만 상황은 복잡합니다. 우선 확대 시행 시기에서부터 시의원들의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중간선거가 치러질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해야 한다는 여론에 반해 상당수의 시의원들은 이천삼십이 년 시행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의석수를 늘린다 해도 이천삼십 년 인구조사와 이천삼십일 년 선거구 재조정 절차 이후에나 시행이 가능하고 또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할 경우 조기 선거구 재조정과 선거에 드는 비용이 막대하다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쪽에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이천이십육 년에 시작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대다수의 시의원들은 십 년 뒤에 삼십이 년부터 시작하면, 어, 승인을 해주겠다라는 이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어서 좀 거기에 대한 입장 차이가 있습니다.
시의원 수에서도 쉽게 의견 일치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인사회를 비롯한 여러 커뮤니티가 빠른 통과를 위해 최소 숫자인 스물세 명 확대안을 꺼냈고 현재는 스물다섯 명으로 늘리자는 방안이 가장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시의원들은 이마저도 난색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의원 숫자만 늘리는 것이 아닌 각 지역구를 위해 일할 스태프들의 숫자와 예산이 함께 늘어나지 않는 한 지역 주민들을 충분히 대변하기가 어렵다는 주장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서로 다른 명분과 이유를 내세우고 있지만 개혁을 지지하는 시민단체들은 결국 시의원들이 자신의 임기에 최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려는 의도로 보고 있습니다. 부정부패와 막말 스캔들에 휩싸인 시의회가 결국 여론에 떠밀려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이면에 깔려있다는 지적입니다.
확실히 이제 본인의 지역구의 사이즈를 거의 반토막으로 이제 줄여야 된다고 하니까 많은 정치인들이 좀 거부하는 것도 있고, 또는 일부 시의원들은 확대하는 거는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더 돈이 많이 투입이 돼서 서비스나 이런 게 더 원활하게 되는 것도 아니면 나는 반대한다, 뭐 이런 그 논리적인 이제 그 충돌도 있기 때문에.
독립선거구 재조정위원회와 마찬가지로 시의원 수 확대안 역시 시 헌장을 개정해야 가능한 만큼 반드시 주민투표를 거쳐야 합니다. 최종 시한은 내년 유월. 이때까지 엘에이시 의회가 시의원 수 확대안을 승인하지 않으면 내년 십일월 선거에 주민 발의안으로 상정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육 개월 안에 해당 안건이 주민들의 투표에 회부되지 않을 경우 엘에이시 개혁안은 절반만 이뤄지고 더 이상의 추진 동력을 잃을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총 스물네 명의 사형수가 사형 집행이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고 올해 지금까지 스물한 명이 사형 판결을 확정받았습니다. 워싱턴 사형제 정보센터는 전국에서 텍사스와 플로리다, 미주리, 오클라호마, 앨라배마 등 다섯 개 주에서만 사형 집행이 이루어져 올해 구 년 연속 삼십 명 미만이 사형 집행을 당했고 또 오십 명 미만이 사형 확정을 받아 이십 년 만에 최저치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시월 갤럽 여론조사에서 오십 퍼센트가 사형의 형벌이 불공정하게 적용되고 있다고 답해 공정하다는 사십칠 퍼센트보다 많았습니다. 오십 개 주 가운데 주법으로 사형제를 폐기했거나 실행을 중단한 곳은 스물아홉 개 주에 이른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했습니다.
금리 인상이 끝났다는 분위기로 주식시장은 삼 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지만 파월 연준 의장은 추가 긴축도 가능하다고 경고했습니다. 박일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장은 내년 상반기부터 기준금리 인하가 시작될 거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고 뜨거웠던 노동시장에도 변화가 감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파월 의장은 애틀란타의 한 대학에서 가진 강연에서 지금 금리가 충분히 긴축적이라고 판단하거나 인하 시점을 추측하는 건 섣부르다고 했습니다.
It would be premature to conclude with confidence that we have achieved a sufficiently restrictive stance or to speculate on po- when policy might ease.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오 퍼센트로 목표인 이 퍼센트보다 훨씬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금리를 더 올릴 준비도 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while the, these lower inflation readings of the past few months are welcome, they're highly welcome, that progress is gonna need to continue if we are to reach our two percent objective.
다만 파월 의장이 긴축의 효과가 경제에 아직 완전히 전달되지 않았을 수 있다고 말한 점과 최근 일부 연준 인사들이 현 금리 수준을 적절하다고 평가한 것은 금리가 더 오르진 않을 거라는 관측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달 연준 회의에선 기준금리와 함께 새로운 경제 전망도 내놓습니다. 내년에 금리가 얼마나 내려갈지 가늠해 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
도요타 그룹 자동차 브랜드들이 컨슈머 리포트 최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보도에 이우수 기자입니다.
컨슈머 리포트가 발표한 자동차 브랜드 신뢰도 평가 자료입니다. 일 위는 렉서스, 이 위는 도요타가 차지했고 삼 위는 미니, 사 위는 아큐라, 오 위는 혼다에게 돌아갔습니다. 렉서스 브랜드에서는 엔엑스와 알엑스, 유엑스 등 에스유브이 모델과 이에스 세단이 높은 신뢰도 평가를 받았고 도요타 브랜드에서는 코롤라와 캠리, 프리우스, 라브포, 시에나 등 주력 판매 모델을 포함한 대부분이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비영리단체 소비자연맹이 발간하고 있는 소비재 전문평가지 컨슈머 리포트는 광고를 받지 않고 회비와 기부금, 잡지 판매 수입으로 운영됩니다. 때문에 국내 소비자뿐 아니라 해외 소비자들에게도 제품의 우수성과 신뢰성을 평가하는 하나의 기준이 됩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일 년 동안 조사를 진행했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식 차량 삼십삼만여 대가 평가 대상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평가단은 엔진과 변속기 등 차량의 운동성은 물론 도장과 실내 마감까지 실제 소비자들이 겪을 수 있는 문제점들을 중점적으로 조사했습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새로운 연구 결과도 내놨습니다. 전기차 소비자들이 내연기관 모델 소비자에 비해 칠십구 퍼센트나 더 많은 문제점을 경험하고 있는데 이들은 전기모터 충전과 배터리에 관련된 문제를 겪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나 컨슈머 리포트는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차와 달리 안정화에 접어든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구매 소비자들이 내연기관 모델 구매자들에 비해 이십육 퍼센트 더 적은 문제를 겪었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컨슈머 리포트의 이번 평가에서 렉서스와 도요타는 최상위권을 휩쓸었고 어큐라와 혼다, 스바루와 마즈다 등 나머지 일본 브랜드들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독일 브랜드는 미니와 포르쉐, 비엠더블유 등 세 개, 한국 브랜드는 기아가 유일하게 전체 십 위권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제약업체 화이자가 하루 두 번 먹는 비만 치료제 개발을 부작용 문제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화이자는 오늘 하루 이 회 복용하는 먹는 비만 치료제 다누글리프론의 임상 이상 시험 결과 부작용 비율과 투약 중단 비율이 높게 나타났다고 밝히고 애초 예정했던 삼 상 임상시험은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하루 일 회 투여하는 형태의 다누글리프론의 임상시험은 지속하기로 하고 향후 별도로 임상 데이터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화이자는 가장 일반적인 부작용으로 위장과 관련해 경미하게 나타났지만 부작용 발생 비중이 높게 나타났다고 설명했습니다. 투약자가 겪은 주요 부작용은 메스꺼움 칠십삼 퍼센트, 구토 사십칠 퍼센트 등과 투약 중단 비중도 위약 사십 퍼센트 대비 높은 오십 퍼센트였다고 발표했습니다. 개발이 중단된 다누글리프론은 포만감 호르몬의 유사체가 주성분이어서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앞서 화이자는 지난 유월 먹는 비만 치료제 로티글리프론의 개발도 부작용으로 중단한 바 있습니다. 허위 경력과 이력, 선거자금 횡령과 돈 세탁 혐의로 사기극을 벌여온 조지 산토스 하원 의원이 오늘 제명됐습니다. 케이비티비 정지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허위 이력과 경력뿐 아니라 선거법 위반 등 스물세 개의 혐의로 기소된 조지 산토스 뉴욕주 하원의원이 결국 제명됐습니다. 오늘 오전 표결에서 전체 하원 의석수의 삼분의 이 이상이 그의 제명에 찬성하며 그는 의회에서 추방됐습니다. 특히 지난 십육 일 발표된 하원 윤리위원회의 보고서 발표 이후 그의 모든 혐의가 드러나며 제명 움직임이 급물살을 타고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뉴욕 삼 선거구를 대표하던 공화당 신임 의원은 임기를 일 년도 채 채우지 못하고 추방됐습니다.
오늘 오전 하원에서 진행된 본회의 표결에서 찬성 삼백십일 표, 반대 백십사 표로 산토스 의원의 제명이 결정됐습니다. 선거자금으로 명품 의류를 구매하고 피부과 보톡스 시술을 받는 등 선거자금을 유용한 것뿐 아니라 돈 세탁 등 무려 스물세 개에 달하는 혐의를 받고 있는 산토스 의원은 남북전쟁 이후 하원에서 축출된 세 번째 의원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안토니 데스포지노 공화당 의원은 이번 제명 결정에 대해 전 미국인이 박수를 보낼 것을 확신한다며 그는 진작에 떠났어야 했고 우리가 의회에 명확하고 확실한 선례를 남긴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원 윤리위는 산토스 의원으로 인해 하원의 명예가 실추됐으며 신뢰에 금이 갔다고 비판하며 이미 모든 윤리위원회의 보고서 자료 내용을 법무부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미 역사상 하원에서 제명된 의원은 다섯 명이었으며 남북전쟁 이후로는 두 명뿐이었습니다. 자신을 성소수자이자 저소득층에서 자수성가한 금융 전문가로 소개하며 주민들의 표심을 샀던 산토스 의원의 이력과 경력이 모두 거짓임이 드러난 뒤 하원은 지난 오월 그리고 지난달 그의 제명 표결에 들어갔지만 정치적으로 한 표라도 더 행사하길 원하는 공화당 의원들의 반대로 번번이 제명이 무산되어 왔습니다. 하킴 제프리스 뉴욕 민주당 대표는 산토스 의원은 악의적인 방해꾼이자 사기꾼이라며 그는 이제 자신이 벌려놓은 문제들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해결해야 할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정지원입니다.
이스라엘과 교전이 재개된 첫날 하마스는 가자 지구에서 백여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오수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마스가 발사한 로켓포에 이스라엘 주민 차량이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곧바로 이스라엘군이 폭격에 나서자 팔레스타인 가자지구는 건물 곳곳이 무너지며 부상자가 속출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환자 중엔 흙먼지를 뒤집어 쓴 갓난아기도 있습니다.
أنا لقيت أمي وأخوي الصغير، أخوي الكبير بعرفش وينه أبويا. آه.
가자지구 보건부는 교전이 재개된 전날 최소 백아홉 명이 숨졌고 수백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휴전기간 가자지구로 구호품이 전달됐던 유일한 통로마저 폐쇄돼 피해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먼저 공격을 시작했다며 비난했습니다.
Having failed to provide a list of more hostages for release, the Hamas army of terror in the Gaza Strip violated the terms of the agreed framework and launched rocket fire at Israeli communities.
그러나 하마스는 교전 중단 연장이 무산된 건 이스라엘 탓이라고 반박했습니다.
جرى طرح أكثر من فكرة من قبل الوسطاء، نحن تجاوبنا مع ثلاث أفكار منها، ورغم ذلك الإسرائيلي كان يقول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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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في كل مرة.
레바논 헤즈볼라가 이스라엘 북부 지역을 다시 공격하면서 교전이 점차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에스엔에스에 유감을 표하는 등 국제사회에서는 양측이 다시 협상에 나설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교전을 멈추기 위해 중재국인 이집트, 카타르와 함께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오수호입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